여러분 안녕하세요. 텃밭에 가자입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인데 어젯밤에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엄청나게 와가지고 오늘 밭에 와서 또 작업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햇빛이 쨍쨍 때리 쬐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이 시월 십구일이거든요. 시월 십구일인데도 낮에 엄청 덥습니다. 지금 날씨가 막 그 바깥에 서가 있어도 햇빛에 서가 있어도 막 땀이 막 줄줄 흐를 정도로 지금 덥습니다. 그 오늘 뭘 할 거냐면 오늘을 어 마늘 심으려고 준비는 다 해놨었는데 시간이 없어 가지고 계속 주말에 일이 생기는 바람에 시간이 없어서 마늘을 못 심고 있다가 늦게나마 마늘 심으려고 지금 어 밭을 조금 만들다가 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씨, 이제 마늘 씨를 소독을 해야 되는데 마늘 씨를 소독하기 위해서 어 잠깐 시간 내서 카메라를 켜고 마늘 소독을 하는데 소독하고 한 시간이나 두 시간 후에 이제 마늘을 심을 거거든요. 그 심는 동안에 비닐 치고 그렇게 해서 마늘 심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마늘을 올, 올해는 우리 어머니가 마늘이 좀 필요하니까 좀 많이 심어봐라 해가지고 이거 홍산마늘입니다. 홍산마늘. 홍산마늘은 보통 마늘보다 항암작용을 더 이렇게 항암 효과가 더 많다고 이야기도 하고, 홍산마늘의 특징은 마늘 끝이 조금 파랗게 어, 파란색을 띠는 게 홍산마늘이거든요. 홍산마늘이 한 봉다리 샀습니다. 한 봉다리. 한 봉다리 사서 이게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한 봉다리 사서 심어 보려고 하고요. 자, 여기 우리 이제 침지를 해야 되거든요. 소독을 해야 되잖아요. 소독. 이렇게 물을 통에 한 반 정도 받아 가지고 마늘이 잠길 정도만 하면 되니까 반 정도 받아 가지고 여기다가 이 모두싹, 사종복합 모두싹을 갖다가 여기다 조금 탔습니다. 조금 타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마늘, 뭐 양파, 그 다음에 감자 이런 이제 씨를 소독하는 소독약이거든요. 소독약인데 요거, 요거를 한 마리에, 한 마리에 요 스푼으로 십 그램짜리 스푼으로 네 스푼이거든요. 여기 이제 이십 리터가 안 될 거니까 한, 한 거만, 하나만, 요 하나만, 요렇게 하나만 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항상 뭘 심을 때 뿌리가 먼저 잘 나야지, 그죠? 뿌리가 빨리 뻗어야지 잎이 빨리 자라고, 그죠? 그 다음에 열매를 맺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게 발근제입니다. 발근제. 뿌리를 빨리 나게 하는 거.
음, 그냥 놔두면 뿌리가 썩기도 한데 발근제를 조금 넣어서 하면 이게 뿌리가 빨리 나면 죽을 확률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발근제 요거. 자, 여기 보면 육모기에는 활짝근을 촉진하고 뿌리 발근을 하고 몸 재생 몸살 방지를 하고, 이제 옮겨 심으면 몸살을 하거든요. 옮겨 심으면 몸살을 하는 것들을 방지를 하고 저항력이 증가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은 뭐 이렇게 작은 뿌리, 이제 모세근이라고 하는데 모세근이 많이 발달해서 영양분을 빨리 빨아들이게 하는 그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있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 이십 리터당 천에서 천오백 배, 이십 리터당 이십 리터면 이십 씨씨나 그 다음에 천칠백 배 하면 십일 씨씨니까 요게 이제 이십 씨씨가 안, 이십 리터가 안 되니까 요걸로 발근킹 요걸로 여기다가 반 스푼 정도만 타서, 이거 반 스푼 정도만 타가지고 이렇게 저어서, 자, 제가 봄에 감자 심을 때에 다른 거 안 하고 이 발근제랑 모두싹 요것만 가지고 소독을 해서 심었는데 감자가 엄청 농사가 잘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해도 뭐 없어가지고 농약방 가서 사지 마시고 있는 것만 가지고 모두싹 있으면 모두싹이랑 그 다음에 뭐 발근제 있으면 발근제, 그냥 가지고 있는 걸로만 해도 충분히 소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여기다가 마늘을 담궈야 되겠죠. 부어서. 자, 마늘이 물에 담겨 들어가 있도록 담가 주시고, 저는 시간이 없어 가지고 하는데 요거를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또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오전에 빨리 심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쪽을 나눠 가지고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뒤에 아니면 두 시간 뒤에 뭐 이게 뭐 오래, 오래 놔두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오래 놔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오래 놔두면 마늘이 물러져 가지고 땅에서 빨리 썩어버리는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놔두지 마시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뭐 최대한 놔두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놔두시면 적당하게 이제 소독되고, 그 다음에 물기도 머금고 있어 가지고 심었을 때에 마르지 않고 그렇게 자랄 수 있는 마늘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옆에 밭에도 제초 작업한다고 제초해 가지고 일을 하고 계셔 가지고 엄청 시끄럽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자, 요렇게 일단은 씨마늘 준비는 요렇게 하면 되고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마늘이 얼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쪼개니까, 쪽을 나누니까 엄청 많습니다. 두 고랑에, 두 고랑을 작년에는 한 삼분의 이 고랑만 했는데 올해는 고랑을 두 개를 좀 필요하다는 분이 있어 가지고 두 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마늘이 두 고랑 해도 남을 것 같기는 합니다.